욥의 가장 핵심 주제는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께 받는 유익, 복이 없다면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가? 하나님 그 자체를 우리는 소망하고 사랑할 수 있는가? 참 어려운 질문입니다. 솔직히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간다고 하는 것은 엄밀히 보자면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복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처음부터 하나님 그 자체를 사랑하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알게 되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사랑을 알게 돼요. 바로 그 이후에 우리는 진실로 하나님만을 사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신실하게 사랑만 하는 것은 결코 아닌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을 통해서 받는 유익과 또 영광을 우리는 체험하기도 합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하나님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그 어떤 은혜와 영광에 오히려 더 마음이 가고, 조금 더 우리가 엄밀하게 얘기하자면 우리가 그것을 놓치지 않기 위해, 그것을 계속 하나님께 공급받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 또한 하나님을 따라가는 모습을 보일 때도 있는 것이지요. 욥기에는 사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사탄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악마와는 조금 다른 존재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탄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보면 하나님의 천상회의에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을 좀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하나님의 천상회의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은 땅을 다스리는 자의 역할을 맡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더 나아가서 이 사람은, 이 사탄은 하나님 앞에서 질문하는 사람의 역할인 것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탄을 어떤 악마로, 적대자로 보기보다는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에 대한 질문을 하는 사람, 또한 의문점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보는 것이 더 타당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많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이 우리에게 질문을 할 거예요. 또 많은 사람들은 의심을 하든지 혹은 하나님의 그러한 어떠한 말씀과는 배치되는 모습 속에서 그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인가라는 어떤 질문을 던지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바로 그러한 모든 사람들이 오늘 우리는 사탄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됐을 것 같아요. 종국에는 우리는 단순히 이러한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미, 어, 우리의 신앙의 그런 삶 속에서 누구든지 우리에게 그러한 신앙의 질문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에 대한 그 핵심에 대한 그 중심에 대한 이야기를 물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가 나에게 그러한 것을 물어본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바로 내가 그 질문에 무엇이라고 대답할 수 있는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왜 경외하는가? 나는 왜 하나님을 따라가는가? 우리는 정말 진실하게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은 그런데 욥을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여 악에서 떠난 사람이다. 여러분, 성경에서요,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이 몇 없어요. 하나님께 의인이라 칭함받은 사람이 몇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사랑, 그 관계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사람 앞에서 이 사람은 내가 확실히 믿는 사람이야 라고 보증하고 확신하는 사람은 더더욱 별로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하나님은 욥에 대한 믿음을 증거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는 믿음에 대한 문제들을 항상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우리는 증거하려고 해요. 그런데 욥은 오히려 반대로 하나님의 믿음을 욥을 통해서 증거하시려고 그래요. 이게 진짜 대단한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믿음의 기준을 잡아야 될까?
우리는 정말 성경 속에서 보면 많은 믿음의 기준을 잡아야 될 사람들이 있어요. 본받아야 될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이 욥의 그 믿음, 하나님이 그 욥을 향해서 온전히 믿고 신뢰하고 확신하시는 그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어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어떠한 유익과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사랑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믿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해 보셨습니까? 그 사람의 조건과 환경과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거예요. 우리에게 믿음의 증거라는 것은 결국은 얼마나 하나님 그 자체를, 하나님을 사랑하는가라는 것이지요. 저희는 욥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순전하고 순수한 그 사랑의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가를 우리는 잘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믿음으로 확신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 참 놀라운 일이고 또한 큰 은혜입니다. 욥은 그 하나님의 믿음대로 첫 번째 시험을 통과하게 됩니다. 그 사탄이 첫 번째 뭐라고 그랬냐면 하나님이 주신 그 물질 때문에 욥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그랬어요. 욥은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분명히 이렇게 얘기해요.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고. 여러분, 정말 우리의 삶의 그 모든 것의 주인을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 불평하거나 불만을 가질 일이 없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진심으로 하나님을 왕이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실제적으로 내가 나의 것을 잃어버리면 내 거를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정말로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삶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하십니까? 믿음의 사람들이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어떠한 요청이나 명령에서 가장 고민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그것이 누구 것인가 라는 질문이었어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을 때 아브라함의 그 중심의 생각은 결국은 뭐였습니까? 이삭이 누구 거냐 이거예요. 오늘 욥에게 하나님께서 재산을 주시기도 했지만 다시 뺏기도 하셨어요. 그러면 그 재산이 누구 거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 여러분의 재능, 혹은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일터, 더 나아가서 우리 공동체, 이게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 맞습니까? 욥은 바로 그 가운데서 그것이 하나님의 것인 것을 증거했어요. 하나님은 그러므로 욥을 믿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사탄은 두 번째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믿음을 증거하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의 믿음이 한 번의 어떠한 믿음의 고백이나 행위로 확실하게 증거되진 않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누군가를 믿으실 때에 좀 쉽게 믿으세요? 아니면 좀 오래 살펴보신 다음에 믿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욥을 모든 삶의 그러한 과정들을 알고 계세요. 그리고 욥의 생각, 욥의 마음도 알고 계세요. 그러나 사탄은 그러한 것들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눈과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우리를 바라보는 그 눈의 모습은 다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것을 억울해할 것이 아니에요. 어찌 보면 그것이 당연한 것이지요. 우리는 바로 그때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그 신실한 사랑을 흔들림 없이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이죠. 사탄은 이제 욥에게 건강을 뺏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질을 잃어버려도 힘들지만 정말 내 몸이 아프면 그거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냥 단순히 아프다라는 것이 하루 뭐 이렇게 좀 아팠다 괜찮아지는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불치병을 앓고 극심한 고통을 경험하고 무엇보다 그 병으로 인해서 사람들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집안이 무너지고 어려워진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떠시겠어요? 사람들이 돈을 잃었을 때도 많이 낙망하고 힘들어하지만 자신의 생명이 위협받고 건강함에 문제가 생겼을 때 사람들은 많이 쉽게 무너지더라고요. 그때가 사람들이 가장 약해질 때잖아요. 그런데 오늘 욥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한번 고백하는 거예요. 주시는 거 하나님이시고 또한 가져가실 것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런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내가 받은 복도 하나님의 것이고 또한 하나님은 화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이 항상 복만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화도 받아도 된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저도 화는 안 받고 싶어요. 그러나 우리가 복을 받고 화를 받는 것, 그것을 결정하는 사람이 누구냐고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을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가장 핵심은 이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욥에게는 그 믿음, 그 중심에 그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신뢰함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아무리 그 자녀에게 올바로 키우기 위해 강하게 키운다 할지라도 그 자녀를 해하려는 게 아니잖아요. 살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독수리가 그 높은 그 집에서 독수리 새끼를 떨어뜨리는 이유는 뭐예요? 날아야지 사니까. 그러나 죽이려는 것이 아니거든요. 살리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 시험을 허락하셨다라는 것, 우리에게 무엇인가 어려움이 오게 된다라는 것, 우리의 물질을 잃어버리거나 우리의 건강을 잃어버렸을 때마저도 우리는 그것이 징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과 하나님의 믿음에 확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의 믿음을 증거할 수 있는 복의 사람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그 믿음의 사람들 되시길 원합니다. 이 사람만큼은 절대로 내가 이 사람만큼 믿을 수 있어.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믿음의 사람인 것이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인 것이고, 하나님의 진정한 복을 누리는 사람이에요. 종국에는 오늘 욥은 다시 한번 그 시험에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욥의 친구들이 와요. 여러분, 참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가 나를 위로해 줄 사람이 있다는 것이 복이에요. 그런데 참 욥에게는 잘 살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들에게 위로하고 위문할 수 있는 사람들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 사람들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내가 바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진실하게 하나님을 사랑했던 것처럼 내 이웃들을 사랑하고 섬기면 바로 이처럼 어려울 때에 그 사람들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위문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캐나다에 있을 때에 제가 잘 다니던 이렇게 카센터 사장님하고 사모님이 있었어요.
가시면 제가 돈이 별로 없으니까 잘해주셨어. 막 할부로도 해주시고 막 어, 얼마나 잘해주셨는지 몰라요. 근데 사람들이 참 좋으신데 교회를 데려오고 싶은데 하, 교회 가자고 얘기하기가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장례식장에서 만났어요. 장례식장에서 만났는데 거기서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저희가 교회를 좀 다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교회 장례식장을 가보니까 참 어렵고 힘들 때 이렇게 사람들이 와서 같이 힘을 보태주고 위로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야, 정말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도와줄 사람이 이 타국 땅에는 없는데 그래도 교회 가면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겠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어렵고 힘들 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바로 그런 곳이 돼야 될 줄 믿어요. 오늘 욥에게 그 친구들이 찾아온 거예요. 중국은 다시 얘기하자면 욥이 그러한 인생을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해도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혜택을 누리고 있어요. 그러나 내가 정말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그 아픔에 참여하지 않는데 다른 사람들이 내 아픔에 내 그러한 어려움을 함께해 줄 수 있을까요? 그러나 진심으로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한 사람까지도 사랑하죠. 그러나 내가 정말 그렇게 살아왔다면 여러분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오늘 이 친구들은 오늘 욥의 모습을 보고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왜? 너무 허망한 거, 낭망한 거예요. 이처럼 신실하고 경건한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망가질 수 있느냐. 우리는 가끔씩 그런 질문이 있을 때가 있거든요. 아니, 어떻게 이 사람이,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께 시험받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훌륭하고 믿음이 좋은 사람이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바로 그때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 뭐냐면 바로 우리가 누군가를 위로해 줄 때는 정말 우리가 무엇인가를 해결하거나 말로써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옆에 있어주는 것이 진정한 위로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욥이 받은 시험들을 살펴봤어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 그 시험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또한 하나님의 그 믿음의 온전한 증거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그 옆에서 위로해주는 사람들이 필요해요.
근데 그 위로는 말이 아니라 함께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옆에서 함께 해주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시험을 이겨낼 수 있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국에는 하나님께서 믿고 하나님께서 확신하는 그 믿음의 사람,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서 진심으로 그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그 은혜 안에 그 영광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